아픈 교훈을 새겨주겠어. 적은 여럿, 검은 하나.
방금 퇴근하고 와서 좀 피곤한 상태라 그런가 마이가 왜 커 보이지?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되게 씨씨 잘 맞게 생겼네. 어, 나이스 씌워갖고 좋아요. 어차피 이 극딜 마이는 보통 풀캠프를 안 하기 때문에 굳이 안 봐도 됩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삼, 사 캠프 정도 돌고 갱 갈 거라서 이 칼라비를 아낄 필요가 없거든요, 초반엔.
다른 이들이 있었다오. 우린 삭제된 기억의 파편이요.
장난인데. 아이씨. 첫 판은 이겨야 되니까 빡, 빡 집중하겠습니다.
분명
쟤도 노전멸이고. 저만은 안 썼나? 지금 갱 갈 데가 딱히 없죠? 라인 너무 밀고 있고 봇은. 라인이 저렇게 봇이 저렇게 밀고 있으면 갈 수가 없어, 마이는.
번뇌를 끊어주는 것이 곧 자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들이 우리를 모함하고 있어.
나이스, 잡아.
적을
나이스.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니까 게임은. 무조건 합류해요, 합류 지금은.
인정하지 못하는 무리도 있는 법.
아, 켄지님 안녕하세요. 합류를 잘하는 팀이 이깁니다. 합류를 잘하는 팀이. 티어가 올라갈수록. 제가 피음량은 잘 모르겠네요. 개인적으로 갱을 한번 더 가고 싶은데 그 기회를 줄까 모르겠네, 알리가.
반대 세력을 격리해야 하오.
와드 깔면 못 가고 와드 깔면 그냥 집에 갑시다. <laughs> 요 정도까지만. 마오가 바로 일로 올라왔으면 좋았는데 센스 있게. 그거 좀 아쉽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건 어쩔 수 없다.
기억은 안개 속의 그림자와 같소.
이번 판은 구멍이 지금 이젠 제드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아, 제드래 참. 제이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아칼리가 크는 게 좀 무섭긴 한데, 봐봐, top만 가잖아. 저게 너무 잘 당해주니까 가는 거예요. 그냥 가는 게 아니야. 저러고 이제 top이 멘탈만 안 나가서 게임만 해주면 이길 수 있거든요.
무고한 자는 세상에 없어.
근데 또 여기서 내가 본, 여기서 이제 top만 본다 그러면은 또 게임이 요상해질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 커버 쳐야지 뭐 어떻게. 여기까지만 하고 가는 척 하면서
질서는 반드시 지켜져야 하오.
가, 가. 가, 가, 가. 아씨, 잘못했다 내가. 아, 나. 아, 미안.
이 세상은 물들었소.
아, 잡은 건데 너무 아쉽다. 지금 여기 딱 보시 조심해야 할 타이밍이에요. 이럴 때. 야, 하지 말지. 너무 와드 안 깔고 하는 거 아니냐, top?
희망,
아, 지금 봇 가면 다 터트릴 수 있는데, 게임.
아직 기억하오.
나 딴 데, 나 딴 데.
다른 이들이 있었다오.
아, 이거 진작에 봇 봤으면. 아, 죽었다. 아, 이 상황에서 봇이랑 미드 봤으면 얼마나 이득을 많이 봤을까. 아쉽죠?
우린 보이진 않지만 분명 무언가가 있어.
역시 이게 핑을 다 무시하고 하는 게 또 나을 수도 있다니까요, 확실히. 정글 입장에서는.
도저히 아,
어.
완벽함이 무엇인지 보여주겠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이거지.
변질되었어. 저들이 우리를 모함하고 있어.
Good. 들어와봐. 들어오면 죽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
야씨, 왜 이렇게 세? 아니, 생각보다 세네, 이 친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괜찮아, 나 드락사 나왔어. 아니, 내가 템이 더 좋은 거 아닌가? 얘는 이거 절정의 화살 하나 있었고, 나는 그 뭐야, 칼 두 개에다가 롱스도 두 개에다가 톱날단검 있었는데 이게 지네.
낯선 이의 음성이 귓가에 맴돌고 있어.
세상에.
있습니다.
너 솔킬 당하는 건 어쩔 수 없어. 네가 많이 당한 거라서.
하늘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아깝다 씨. 아, 이거 왜 이렇게 아깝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 이거 어떡하지? 상체 어떡하지 이거? <laughs> 우리 top라인 어떡하지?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잡았죠?
제압되었습니다.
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하. 아, 이거 요거 아니냐? 아, 우리 또 죽었네 얘. 아, 이거 어떡하지? 나는, 매-, 나는 제이스 갔다가 물론 라인전은 이길 수 있지만 맨날 제이스만 하면 항상 지더라. 하고 이상하게 제 징크스예요. 제이스만 하면 져요 항상. 이상해. 상체가 다 망했어. 미드는 괜찮긴 한데 이 정도면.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니 왜? 아, 왜 안 잡지? 아니 왜, 왜 안 들어가지냐? 아,
전장의 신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Q가 안 나가. 아, 우리 처음에 좋았잖아. 이거 후반 가면서 게임이 이상해졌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것이 상체가, 아, top이 무너져 버리니까 이거, 아, 다 뺏기네. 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야, 쟤 뭐하냐? 너무 고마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 죽네. 레벨 너무 높아. 레벨이 십이라서 점화 데미지가 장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막을 수 있으면 막아보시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씨! 아, 살았다.
낯선 이의 음성이 귓가를 맴돌고 있어.
계속 합류해야죠 이거. 좀 계속 한타 페이지 갈 것 같은데 내가 볼 땐 얘는 지금 원드라트 밀어 밀어. 어우, 잘했다 방금.
세상에
다 잡았는데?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저들의 움직임을 주시하겠소.
아, 젠장. 야, 합류 합류! 제이스 합류!
무고한 자는 세상에 없소.
와, 이걸 합류 안 한다고?
세상은 반드시 지켜야 하오.
어, 왜 대체,
아군이 당했습니다.
눈을 뜨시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정신지기 실행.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육체를 초월하는 존재요.
아, 왜 대체 안 들어가는 거야? 내가 조냐를 써서 initiating을 해야 되나? 진짜 조냐를 못 썼다 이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나랑 지금 거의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다른 이들이 있었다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젠장. 아이고, 아하, 너무 아쉽고 그냥 수청 가고 이렇게 할게요. 제가 한 번 더 버텨주는 타이밍이 필요할 것 같으니까 명상 두 개는 실수로 찍은 것 같은데. <laughs> 야, 진짜 지면은 미워할 거야. 이겨야 돼 이젠.
적을
나이스! 이건 박수다. 드디어 드디어 일 인분 하기 시작했구나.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생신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일러스가 잘 컸어. 이 대 일이 돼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야, 씨, 나 뭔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캐리 해주셨네 진짜.
적의 억제기를 파괴.
아, 나 가엔이지? 굉장히 사리면서 했다.
적의 억제기를
가엔을 갖고 있어도 이렇게 사리면서 해야 아쉽게 한 번씩 안 죽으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나 몰랐냐? 근데 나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적을 처치.
깔끔했다. 이번 판 정글 차이 났죠 그래도? 결과적으로는.